한국노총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한국노총!
화이팅!
경사노위 화이팅도 한번 하겠습니다. 별로 하고 싶지는 않은데. <laughs> 경사노위!
화이팅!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십오 대 위원장 임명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김지형 위원장님께서 갈등을 조정해온 풍부한 경험은 노사정 사회적 대화의 복원과 협치를 이끌어내는 데 큰 힘이 되리라 기대합니다. 위원장님이 취임한 것을 계기로 잠시 공백기였던 경사노위가 빠른 정상화를 통하여 실질적인 노사정 대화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경사노위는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극복을 위한 사회적 합의를 시작으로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 등 사회적 대화의 중심적 역할을 해왔습니다. 법적 지위를 가진 사회적 대화기구는 경사노위가 유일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사회가 직면한 복합위기 상황에서 사회적 대화의 신속한 정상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경사노위의 역할과 기능도 강화되어야 합니다. 다변화된 사회적 대화를 아우르는 구심점 역할과 사회적 대화의 플랫폼 기능을 조속히 회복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양한 이해관계 당사자의 참여를 확대하고 산업, 업종별, 지역별 등 중층적 사회적 대화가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위원장님께서 적극적인 중재자 역할과 함께 속도감 있게 논의를 이끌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한국노총도 사회적 대화의 주체로서 책임 있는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취임 후 처음으로 한국노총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빠른 시일 내에 노사정 대표자 회의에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노총은 어, 하면 우선 칠십 년 역사와 전통이 제일 먼저 어, 떠오르고요. 노동자를 대표하는 어찌 보면 음, 어, 고유명사이면서 보통명사로 저희들은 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일 노총으로서 어, 역할을 또 어, 지금까지 많이 해오신 것으로 알고 있고, 어, 노동계의 큰 구심점이 되어 오셨습니다. 그러면서 노동자의 어떤 권익 보장이나 또 노동자의 입장을 대변하는 그런 정말 큰 역할을 해오신 것으로 국민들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한국노총은 그동안 어, 사회적 대화에 아주 어, 열정적으로 많이 참여해 주셨고, 어, 그 과정에서 사회적 대화를 이끌어가는데 큰 어, 기여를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회적 대화가 어, 자리 잡히는데 어, 굉장히 큰 전통도 만들어 주셨고 신뢰도 어, 구축해 주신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어, 노동자의 권익을 지켜내면서 또 동시에 국민에게 안도감과 위안을 줄 수 있는 그런 노동자의 대표 역할을 앞으로도 계속 어, 많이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 싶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좋은 아젠다도 좀 발굴할 수 있으면 좋겠고, 그런 문제에 관해서 저희 경사노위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같이 고민하고 문제를 풀 수 있는 지혜와 역량, 경륜을 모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처음 제가 취임해서 인사드리게 된 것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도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고 많이 뵙고 또 많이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